광주 북구의 대표적인 전통시장인 말바우 시장이 최근 중소기업청의 공모 사업에 선정되면서 침체돼 있던 시장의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습니다. 김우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말 발굽 모양의 돌 주위로 자연스레 시장이 형성됐다는 광주 북구의 말바우 시장. 북구청이 중소기업청의 공모 사업에 선정되면서 앞으로 이곳은 2019년까지 문화관광형 시장으로 탈바꿈됩니다.
시장이 가진 고유한 특성을 연계해서 쇼핑과 관광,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는 관광 명소로 만들어가는 사업이 저희 말바우 시장, 문화관광형 시장 사업의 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표 감성시장, 어매의 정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올해 진행을 할 계획인데요. 올해 사업비는 4억 4천만 원입니다. 향후 3년간 최대 18억 원을 투입해서 시장의 새로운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발굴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의 밑거름이 되는 전통과 문화가 어우러진 명품 시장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백화점이나 대형 마트 등의 상권에 밀려 힘겨워하던 상인들은 이번 사업을 통해 사정이 점점 나아질 거라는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말바우 시장이 그 60년대 이후에 자연 발생적으로 생긴 시장이거든요. 그런데 최근까지도 우리 시장이 그 전통 시장으로 인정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2005년도에 들어서서 우리 말바우 시장이 그 북구청으로부터 시장으로서 이제 그 등록하고 인가를 받게 되어집니다. 실질적으로 많은 우리 광주 시민들이 우리 말바우 시장 또 찾아와 주고 계시는데도 대외적으로 이렇게 알려지는 데는 좀 한계성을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 전통시장의 환경들이 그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이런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 시장이 이렇게 문화관광형 시장을 통해서 새롭게 이렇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화관광형 시장 먼저 했던 시장들 보면서 참 우리 시장도 저렇게 발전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 3년간 이 문화관광형 사업을 진행할 건데 기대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광주에서는 선진시장으로 좀 도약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많이 몰려오는 걸 바라죠. 많이 오시는 걸 좋아하잖아요. 좋아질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 응대에 대해 교육받는 상인 아카데미와 공연을 통해 방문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또 오래된 벽에 그림을 그려 넣는 등 시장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이 추진됩니다. 말바우 시장이 단순한 전통 시장이라는 편견에서 벗어나 문화관광 명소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MB 뉴스 김우형입니다.